클릭 몇 번에 8,800원부터 21만 원까지 매일매일 벌고 있습니다. 뭐야, 오늘 또 들어왔네? 어제는 11,833원, 21만 9,433원. 오늘 수익 14만 원 벌었습니다.
안녕하세요, 벼락슈터입니다. 요즘은 정말 춘추 부업 시대라고 할 만큼 다양한 부업들이 정말 많이 유행을 하는 것 같아요. 특히 그 중에서도 AI를 활용해서 부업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났는데요. 유튜브 쇼츠 같은 경우 AI를 통해서 만들기는 하는데 수익 창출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런데 여러분 혹시 부업을 하시면서 월 100만 원을 벌고 계신가요? 혹시 아직 못 벌고 계신다고 하면 오늘 소개해드린 부업으로 반드시 갈아타세요. 첫 번째는 앱테크인데요. 만보기라든지 퀴즈 맞추는 이런 앱들이 진짜 많아졌어요. 만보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요즘에는 걷기 힘들어서 막 만보기 대신 해주는 기계도 생겼더라고요. 이거 해봐도 사실 하루에 10,000원 벌기도 솔직히 쉽진 않은 것 같아요. 앱테크 좋긴 한데 부업으로는 살짝 좀 부족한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쿠팡 파트너스예요. 내가 사는 모든 물건을 다른 사람들이 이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하게 만드는 거죠. 이 상품 하나만 가지고 돈을 버는 게 아니라, 수수료를 받는 게 아니라 이 링크로 들어오신 분들이 24시간 안에 구매하는 모든 상품에 대한 수수료를 받는 거예요. 뭐 이 사람이 신발을 보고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만약 냉장고를 산다고 하면 냉장고에 대한 수수료까지 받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수수료를 많이 받을 수 있죠. 아쉬운 점은 수수료가 3%밖에 안 돼서 내가 한 달에 1,000만 원치를 팔았다 라고 하더라도 벌 수 있는 건 30만 원 밖에 안 돼요. 뭐 30만 원 적은 돈은 아니지만 부업으로 하기에는 아직은 조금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블로그예요. 뭐 네이버 블로그도 있고 티스토리나 구글 애드센스 수입을 벌 수 있는 다양한 블로그들이 존재합니다. 요즘에는 AI를 통해서 예전에는 글 쓰는 것 자체가 힘드신 분들이 많았는데 어떻게 글을 쓰면 되는지, 어떻게 하면 상위 노출이 되는지 블로그 쓰는 것 자체는 어려워지진 않았습니다. 단 이렇게 너무 AI를 활용해서 글을 많이 쓰다 보니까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상위 노출을 잘 안 시켜줘요. 여기에도 당연히 전략이 필요합니다. 그래도 직장인 부업 혹은 부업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챗GPT나 제미나이 같은 AI를 활용해서 글쓰기가 쉬워졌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뭐 한 달에 충분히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까지는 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 번째는 유튜브입니다. 유튜브, 그거 얼굴도 나와야 되고 뭐 편집도 잘 모르고 어떻게 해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, 요즘 유튜브조차도 얼굴 안 나오고 그리고 이것조차도 AI, GPT 등을 이용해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무수히 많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잘 못하겠다라고 하면은 해외에 있는 영상들 혹은 유튜브가 아니라 뭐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다른 플랫폼에 있는 영상들을 일부를 가져와서 재가공, 재편집만 해도 충분히 영상이 조회수가 잘 나옵니다. 이걸 통해서 조회수 수익뿐만 아니라 협찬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내가 팔고 있는 서비스나 상품까지 연결을 한다고 하면 더 큰 수입을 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앞에서 말씀드린 부업들이랑 다르게 50만 원, 뭐 100만 원이 아니라 그 이상도 바라볼 수가 있는 거죠. 물론 당연히 앞에 있는 세 가지보다 좀 더 난이도는 있습니다. 하지만 처음에는 조회수 수익으로 시작을 했다가 거기에 플러스로 협찬 수익, 협찬 하나만 받아도 사실 영상 하나에 뭐 50만 원, 100만 원 이렇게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 달에 영상 하나만 올려도 50만 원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과정까지가 조금 어려워서 그렇지 유튜브는 무궁무진합니다. 단순히 조회수 수익만으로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. 유튜브까지가 있고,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해드리는 부업은 바로 이겁니다. 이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한데요. 안드로이드 혹은 앱스토어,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포이즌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. 이게 뭐냐면은 resell이요. 아, resell 이제 뭐 다 끝물 아닌가요? 돈 벌기 힘들지 않은가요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제가 그동안 여러 가지 부업을 해보고 블로그도 해보고 유튜브도 해보고 뭐 앱테크도 해보고 했는데, 이것만큼 솔직히 쉽고 빠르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부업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이거를 사업으로 가는 영역은 조금 다른데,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는 부업이에요. 부업. 한 달에 100만 원, 진짜 무조건 벌 수 있는 100만 원이라고 하면은 저는 무조건 포이즌을 강추드립니다. 여기서 단순히 판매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판매하고 나서 국가로부터 10% 리워드를 받아요. 아까 저희가 막 1,000원, 100원 이런 거 앱에서 받으려고 막 노력을 하는데, 포이즌은 판매만 하면 할수록 내가 판매한 금액의 10%를 돌려받아요. 이게 뭔 말이냐 하면, 저희가 보통은 판매를 하면은 10%의 부가세라는 세금을 내야 됩니다. 근데 포이즌 같은 경우는 판매만 하면은 오히려 10%를 리워드를 해줘요. 수출을 했다고. 부업인데 내가 수출, 뭔가 되게 거창해 보이잖아요. 거창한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나이키 신발을 이 사이트에 올려서 팔고 10만 원에 팔았다 그러면은 10% 10,000원 정도가 리워드가 오히려 되는 거야. 만약 10만 원 제품을 내가 10%의 마진을 팔았다고 하면 10,000원 수익이 생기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플러스로 부가세 환급까지, 그러니까 2만 원에 가까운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. 10만 원짜리 제품 50개만 팔면 돼요. 50개면 하루에 몇 개예요? 하루에 2개만 팔아도 한 달에 100만 원 버는 게 어렵지 않은 거예요. 저는 여러 가지 부업 진짜 많이 해보고 지금 부업만 해도 거의 10년 차가 됐거든요. 부동산 임대업부터 뭐 여러 가지 해봤는데 이 resell만큼 솔직히 쉬운 부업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아직 부업을 뭘 해야 될지 고민을 하고 여러 가지를 떠돌아 다니고 계신다고 하면은 올해는 진짜 이걸로 갈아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부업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, 포이즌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자세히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제가 고정 댓글 링크에다가 포이즌 판매하는 방법, 포이즌으로 돈 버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그 영상을 꼭 참고하시고 많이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앞으로도 좀 더 현실적이고 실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